안녕하세요. 서준컨설팅 대출여신입니다. 오늘도 대출 후기 사례 안내드리러 왔어요. 이번 고객님은 시세 대비해서 선순위 대출을 많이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원하시는 한도는 2억 이상이었고 금리는 당연히 낮은 걸 희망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세 대비 선순위 금액이 높게 잡혀 있으면 사실 저금리로는 많이 힘들기도 하고 한도도 2억 이상으로는 무리가 있었거든요. 아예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한도를 그만큼 빼기는 어렵지 않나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최대 한도가 1억 8,800만 원으로 나왔더라고요. 우리 고객님 한도 2억이 안 돼서 엄청 고민하셨는데 고민 끝에 나중에 진행 요청을 해주셨어요. 한도가 조금 부족했던지라 저도 아쉬운 마음에 여러 금융사를 다 헤치면서 열심히 알아봤거든요. 그렇지만 역시 한도는 달라지지 않았는데요. 해당 금융사에 진행하면서 한도 증액 요청도 열심히 했고 타업체도 같이 문의하면서 여러 군데 한 번에 진행하셨었는데 짜잔! 이게 웬일인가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나 봐요. 결국 2억 이상 한도 승인 받아낼 수 있었고 금리도 처음 설명해 주셨던 것보다 더 저렴하게 승인이 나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오랜 시간 기다린 결과 저도 고객님도 둘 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낼 수 있어서 되게 보람차고 뿌듯했던 대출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 후기도 알려드릴게요. 이번 고객님은 소득 때문에 승인을 받기가 너무 어려웠었어요. 한도야 충분히 나온다 치지만 서류 심사에서 자꾸 거절이 되더라고요. 소득이 계속해서 문제가 되면 결국엔 제3금융권으로 받으셔야 하시는데 고객님도 저도 원치 않았던 부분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군데 서류 심사를 봤는데 계속해서 부결 안내가 나오더라고요. 고객님께서 서류 준비하시고 기다리시느라 엄청 고생하셨을 텐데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고객님께 시간을 달라고 양해를 구했고 그동안 많은 지점 알아보고 소득도 최대한 맞춰서 다른 금융사에 심사 보았었는데 결국 승인받아 내었습니다. 이럴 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서준컨설팅 대출 여신도 그렇겠지만 고객님 또한 기다린 보람을 엄청 느끼셨을 것 같아요. 정말 여기마저 승인 못 받아내었으면 결국 3금융권으로 받으셨어야 했을 거예요. 그렇게까지 안 가고 좋은 한도랑 금리 받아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서준컨설팅 대출 여신에 많은 문의주세요. 최대한 고객님 입장으로 생각해서 잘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준컨설팅입니다.